안녕하세요. 신탁고수 오영표 변호사입니다. 가족신탁 이론과 실무 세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은 후견제도를 활용한 신탁, 즉 신탁제도와 후견제도를 서로 결합시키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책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목차를 한번 가볼까요? 예, 목차는 신탁의 활용, 이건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고, 상속신탁을 설계를 위한 상속신탁, 이게 이제 한 꼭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절세전략 수립을 위한 증여신탁, 이것도 중요한 꼭지가 되고요. 오늘 논의할 것은 후견제도를 보완하는 후견신탁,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현재 후견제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 그 후견제도와 신탁을 두 개를 결합시켜야지만 아주 효과적인 이 피후견을 위한 재산 보존, 관리, 그리고 상속까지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 목차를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후견제도와 신탁, 그래서 후견제도의 개요, 유형, 절차, 그리고 다양성과 문제점, 그리고 임의 후견제도를 활용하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는 후견제도 보완을 위한 신탁의 활용, 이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법정 후견 신탁과 임의후견 신탁, 그래서 저희가 구조, 사례, 계약 체결 절차, 법정 후견 신탁 계약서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임의후견 쪽으로 가더라도 개념, 절차, 법적 구조, 계약서 이런 부분들을 넣어놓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위주로 좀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네, 후견제도와 신탁. 그래서 이제 후견제도에 대한 논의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피후견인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 분들의 어떤 복리를 위해서 후견제도가 도입이 됐고, 지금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견이 이제 성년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성년 후견, 한정 후견, 특정 후견, 그리고 임의 후견, 이렇게 보면 크게 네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에 세 가지, 성년 후견, 한정 후견, 특정 후견은 아무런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후견이 개시가 되는 경우고, 그거는 피후견인의 의사가 아니라 가족과 그 다음에 법원의 절차를 통해서 후견인이 선임되는 구조입니다. 임의후견 계약은 사무처리가 있을 때 미리 내가 원하는 후견인을 미리 정해놓고 그분과 어떤 계약관계를 구성을 해서 내가 사무처리 능력이 없어지는 시점에 이 재산관리, 신상관리를 미리 약정을 해놓는 구조이죠. 그래서 법정 후견은 법원의 절차는 정하는 후견인이 나를 위해서 후견 업무를 하는 거고, 임의후견인은 내 스스로 본인이 정하는 후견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가장 앞서는 형태는 결국은 임의후견을 활용하는 겁니다. 법정 후견처럼 내가 미리 준비하지 않고 있으면 가족 간의 분쟁부터 복잡한 이슈들이 생기게 되겠죠. 그렇게 되고요. 후견제도의 문제점으로 가기 전에 저희가 보면 이제 그 친족 후견인에서 전문가 후견인으로 전체적인 후견 구조를 제가 5단계로 나눠봤습니다. 이 좌측에 첫 번째 있는 게 가장 일반적으로 하는 친족 후견이죠. 아들, 딸, 배우자가 후견인이 돼서 신상과 재산을 관리하는 형태이고요. 그 다음에 친족 후견인들이 하기에는 좀 가족 간의 다툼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전문가 후견인을 쓰게 되고, 전문가 후견인한테 신상과 재산을 맡기는 방식이 있죠. 1과 2는 신상관리와 재산관리를 동일인이 수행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근데 이걸 조금 더 발전시켜서 보게 될 때는 신상은 친족 후견인이 하고 재산관리는 전문가 후견인이 하는 이런 결합 모델도 가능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신상조차 친족한테 맡기기에는 좀 불안하다라고 했을 때는 신상과 전문가 후견을 별도로 두게 돼서 신상 전문가 후견과 재산관리 전문가 후견을 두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신상관리 전문성과 재산관리 전문성을 결합시키는 모델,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전문가 후견인이 신상을 맡고 그 다음에 신탁업자가 재산관리를 맡는, 이것이 바로 후견신탁 모델입니다. 그래서 신상관리 전문성과 재산관리 전문성 보완 기능들을 활용하는 이 5번째 단계가 제일 완성된 모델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재산 규모에 따라서 재산 규모가 아주 적을 경우에는 이렇게 하기는 어렵겠죠. 일정 규모가 되면 이제 5번 쪽으로 가장 발전한 유형으로 하고, 아니면 2, 3, 4를 같이 활용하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고요. 이것이 이제 제주에 있었던 후견인 형이 동생의 보험금으로 본인 명의의 아파트를 사게 되는 경우고, 이것이 첫 유죄 판결이 있었던 사례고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게 되고요. 자, 제가 이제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임의후견제도를 활용하자. 본인 스스로가 후견인을 될 사람을 미리 정해놓고 신상보호, 재산관리를 어떤 방식으로 할지 미리 계약으로 구성을 해놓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사무처장이 얻게 되면 후견인이 계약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재산 신상 관리를 하게 되는 아주 완성된 형태의 후견제도라고 보고요. 이것도 많이 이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제가 많이 강조를 지금 하고 있고요. 요 판결은 이제 그 아마 L그룹 회장님 사례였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후견 절차 과정에서 후견 계약을 등기를 했습니다. 후견 계약을 등기하면 법정 후견 절차는 종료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이제 법정 후견을 좀 잠탈할 위험이 있다고 해서 이거는 이제 기각 처리됐는데요. 시사점은 사무청이 있을 때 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미리. 나중에 치매 진단을 받고 하게 되면 이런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견제도를 보완하는 신탁이 있다. 그래서 결국 후견 신탁은 법정 후견 신탁과 임의후견 신탁으로 나눠지고, 법정 후견 신탁은 성년, 미성년 이렇게 나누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법정 후견으로 가보게 되면 저희가 이제 법정 후견은 결국 법원의 절차를 통해서 가게 되겠죠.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세월호 미성년 자녀를 위한 법정 후견 신탁입니다. 아빠, 엄마, 오빠가 다 세월호에서 돌아가셨고 5세의 딸 아이가 이제 생존했었는데 고모가 이거를 관리를 하다가 고모 역시 아주 현명했죠. 이거를 본인이 한 15억 정도 되는 재산을 스스로 관리하다 보면 좀 복잡한 이슈가 생길 수 있으니까 신탁회사와 법정 후견 신탁 계약을 체결하고 이 조카를 위한 신탁 설계를 했습니다. 25세까지는 25가 되면 원본 50% 배분, 30세가 되면 신탁재산의 50%를 배분하고 생활비 250만원, 교육비, 의료비, 외가 방문, 해외 거주 비용 등등을 주고 오빠와 아버지의 장례비도 허가를 받아서 이 5세의 재산, 주로 보험금하고 성금 이런 것들이겠죠. 그런 것들을 관리를 할 수 있게 해주고 아주 훌륭한 사례입니다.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하게 되고요. 법정 후견 절차는 기본적으로는 후견인과 신탁회사가 사전 협의를 하고 재산을 검토를 해서 후견 계약 초안을 만듭니다. 이걸 법원에다가 제출해서 허가를 받고 계약 체결하고 계약 체결 이후에는 신탁사로 재산의 명의를 넘겨놓고 하는 그런 작업들을 좀 하게 되고요. 안정성, 후견인과 재산관리 전문성을 결합시키고 또는 견제하기도 해서 후견인에 의한 재산 편취행위도 막으면서 피후견인을 위해서 안전적으로 재산 관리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지금 저희가 했던 사건 중에 후견 법인을 성년후견 선임한 사례들을 쭉 지금 제가 예를 들어놨고요. 이제 후견 사건들에 대한 어떤 결정문들은 주로 많이 보셨을 것 같고, 예, 그다음에 지금 이제 법정 후견 신탁 계약서 해서 이제 허가 결정을 받습니다. 이건 이제 조금 법마다 용어가 다르긴 한데, 권한 총화하기, 원래 신탁은 소유권 이전 방식이기 때문에 후견 결정문에 없습니다. 그래서 별도 허가를 받아야 되는 구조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받았던 사례 보여드리고, 법정 후견 신탁, 이거는 이제 위탁자의 법정 대리인인 후견인이 법원의 절차를 통해서 계약을 체결하는 구조이고, 어떤 식으로 관리하고 어떤 식으로 일출할지 그런 부분들이 상세하게 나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소개가 되어 있고요.
쭉 넘어가서 금전신탁 계약에 또 후견 특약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임의후견신탁, 제가 계속 지금 이제 집중해서 공부하고 하는 겁니다. 후견 계약은 질병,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수행이 부족한 상황을 대비해서 자신의 재산관리, 신상보호에 대한 사무 전부를 위탁을 미리 해놓는 거죠. 그리고 공정증서로 체결을 해야 되고, 이렇게 하고 정상적으로 활동하시다가 피후견인 되실 분이 사무수행이 없어지는 시점이 되게 되면 임의후견 감독인을 선임합니다. 이때부터 후견제도가 발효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요. 후견계약은 법정 후견에 우선합니다. 그래서 후견계약이 있으면 법정 후견은 원칙적으로 개시가 안 된다. 다만 기존 후견계약을 유지하는 것이 피후견인의 어떤 신상이나 재산 보호, 복리에 절대적으로 부적합하다라고 했을 때, 즉 본인의 이익을 위해 특별한 필요가 있을 때만 법정 후견이 개시가 되고 후견계약은 작동이 안 되는, 아주 예외적인 거 빼고는 원칙적으로 피후견인이 되실 분이 미리 사무처에 있을 때 정해놓은 계약이 우선한다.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후견계약을 체결하면 웬만하면 법정 후견이 안 되겠죠. 계약 등기도 하게 되고요. 후견 신탁 개념은 결국은 후견계약과 신탁계약을 결합시킵니다. 이 절차에서 보듯이 계약 협의를 합니다. 이때는 후견인이 아니라 본인과 신탁업자가 후견인과 같이 사무총이 있기 때문에 신상관리와 재산관리를 어떻게 할지를 미리 사전 협의를 하고 후견계약과 신탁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동시에 할 수도 있고 다른 시점에 할 수도 있죠. 그리고 후견인과 신탁업자 간의 권한 배분을 하고 공증과 등기까지 마무리합니다. 이게 1단계죠. 1단계를 해놓고 본인은 스스로 어차피 사무총이 있으니까 신상 재산관리 다 하시고, 만약에 사무총이 없어지는 시점에 후견 감독인이 선임이 되면 그때부터 후견인이 피후견을 위해서 신상관리하고, 신상관리와 부수되는 재산관리 업무를 신탁업자의 재산 인출해서 하시고, 주요 재산은 신탁업자가 계속적으로 관리를 하죠. 또 요거의 장점 중에 하나는 후견계약 체결하고 신탁 체결할 때 사무총이 있기 때문에 상속 설계를 미리 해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후견인의 업무가 종료가 되고 피후견인이 돌아가시게 되면 상속 처리 업무를 신탁회사 그대로 받아서 할 수가 있는 거죠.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가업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제 자산이 크신 분들은 반드시 후견 신탁 쪽 고민을 하셔야 돼요. 뭐 재산이 적으신 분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그건 비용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활용해 드리고, 일반적인 후견계약, 이거는 법무부에서 만든 양식이고요. 이제 여기 신상부터 재산 다 하고, 이거는 이제 제가 직접 만든 계약서입니다. 이 법무부에서 만든 후견계약을 유언대행 신탁과 결합시키는 거죠. 그래서 특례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보게 되면 이 후견계약 이전 또는 이후에 위임인이 위탁자로 체결하는 유언대용 신탁 계약과 이 후견계약은 위임인의 사무처리 능력이 충분할 때 미리 계약한 것인 바, 유언대용 신탁 계약은 위임인의 재산관리를 중심으로 규정하고, 이 후견계약은 신상관리를 중심으로 하되 신상관리에 필요한 재산관리에 대해서도 규정한다. 이렇게 제가 해가지고 기존 후견계약의 다양한 특약과 해설 자료를 붙여 놓았죠. 제가 보기에는 이게 가장 완성된 형태의 상속신탁, 자산승계 신탁입니다. 신탁과 후견계약을 결합을 시켜 놓는 거죠. 저는 이것들을 많이 활용하셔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이제 가업승계로 연결돼서도 필요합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제가 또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가족신탁의 이론과 실무에서 후견제도와 관련된 신탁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